뭐지? 왜 보고만 있는 거지? 자, 누가 움직이는 순간 끝나는 거야. 자, 오늘은 뭘 할 거냐면 그동안 너무 몬스터만 보면 다 도망가기 바쁘고 쩔쩔매던 그 실력을 조금 보완하고자 폐관 수련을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잡을 몬스터가 뭐냐 하면 히녹스, 바위록, 최종적으로 라이넬까지 한번 오늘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찾아보니까 여기 시작의 대지 주변에 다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시작의 대지를 한 바퀴 돌면서 몬스터들을 다 잡아보겠습니다. 저기 보코블린들이 있거든요. 블루는 이제 무섭지 않아. 됐고, 무기 뺐고, 제 폭탄 들고 온다! 오! 블루가 나한테, 아, 이거는, 아! 아, 이건 유효타. 오늘의 아군이 내일은 적군이 될 수가 있는 거. 이야! 오케이. 이제 보코블린쯤은 조금 면역이 됐다. 자, 그러면 그나마 제일 많이 잡아보고 경험이 많은 히녹스를 먼저 가볼게요. 히녹스가 대충 한 이쯤 있는데 저기 보이는 저기 있나 보다. 누가 봐도 저기 있게 생겼네. 이게 공중에서 접근하다가 내리 찍으면 되지 않을까? It's showtime! 자, 일단 히녹스는 내 공략법을 알지. 그렇지. 그리고 도망가고 오지 마시고. 아, 이거 안 맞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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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때다. 지금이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. 아, 안돼. 아, 이게 내가 자꾸 움직이면서 쏘니까 명중률이 떨어진다. 아, 어우, 예아우. 요! 간다, 간다, 간다. 잡는다, 잡는다. 안돼, 안돼. 피해복한다, 피해복한다. 오케이. 아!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죠? 잠깐, 일단 잡아. 일단 잡고 생각해. <laughs> 뭐지? 미파 얼굴을 생각보다 너무 빨리 봤네? 자, 다음은 바위록을 잡으러 갈 건데 요 주변에 한 마리 있거든요? 내가 잡아본 적은 없어도 잡는 법은 안단 말이죠? 여기 어딘가라는 건 아는데? 얘구나, 얘구나. 아오! 우와! <laughs> 잠깐만. 선생님, 제가 마음의 준비가 좀 안 됐어요. 저기를 맞춰야 되는데? 됐다! 이때 잠깐만! <laughs> 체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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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. 지금이다! 올라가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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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뭐야, 끝났어? 아, 뭐야, 이거 너무 쉬운데? 아, 그리고 바위록을 잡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 보석들 때문에라도 바위록 잡는 법은 익혀놨었어야 돼. 잠깐만, 불길한 소리가 들리는데? 이 느낌은? 야, 타이밍 보소. 붉은 달이 뜬다고 지금? 데자뷰? 나 얘 방금 잡은 것 같은데. 오케이. 아, 근데 이거 너무 쉽게 잡아가지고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까 이게? 이제 대망의 라이넬이 남았습니다. 어떻게 얘는 진짜 긴장된다. 이게 라이넬을 제가 한 번도 도전을 해본 적이 없는데 그래도 시작의 대지에 있는 분이니까 좀 봐주지 않을까 나를? 우와, 잠깐만, 폭탄 화살을 쏘시는데? 아! 이거 으아! <laughs> 이거 되나? 일단 여기서 확실히 하고 갈게요. 하다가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런 하겠습니다. 온다 온다 온다. 장군님 걸어오신다. <laughs> 라이넬이 멀리 있으면은 활을 쏜다고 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가까이 가야 되는데 가까이 가면 그것도 문제네. 에이, 모르겠다. 고! 잠깐만. 뭐야 뭐야. 얼굴, 선생님 얼굴을 맞춰야 되는데? 으아! 얼굴! 잠깐만. <laughs> 아!
아, 내가 일심의 활을 쓰고 있었구나. 자, 다시. 아! 잠깐만, 잠깐만요. 잠시만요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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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잠깐만, 체력이 없어. 체력이 없어. 안 돼. 아, 이걸 못 탔어. 야, 이 기회를 놓쳤다고? 아! 아, 이거 라이넬은 아직 나한테 좀 무리일 것 같은데? 접근을 달리해보자. 솔직히 정면에서 달려가는 건 말이 안 돼. 아예 처음에 활을 못 쓰게 공중에서 접근을 하자. 자. 아! <laughs> 그래. 다행히 일단 활은 안 꺼낸다. 뭐지? 탐색전인가? 왜 보고만 있는 거지? 뭐지? 눈싸움? 왜 그저 바라만 보고 계시죠? 자, 누가 움직이는 순간 끝나는 거야?
오케이.
어? 내가 움직이는 순간 끝난댔지? 오. 아! <laughs> 내가 끝나버렸고. 사실 젤다의 전설의 최종 보스는 라이넬이 아니었을까? 혹시 스태미나를 한 칸 더 늘리면 승률이 올라갈 수 있을까? 스태미나 하나 올리고 이렇게 하고 방어구 좀 살까? <laughs> 됐다. 이러고 안 되면 내 운명인 거야. 다시 간다. 자, 너와의 마지막 승부를 하러 왔다. 오케이. 아! 아, 스태미나가 없으면 앉아도 튕겨나는구나. 이러면 안 되는데? 오케이. 야, 이 나무 뭐야 이거. <laughs> 피 단 거 실화야? 아! 끝!